청와대 경내 안내도입니다. 청와대 안의 주요 장소와 정원을 소개할 예정인데요. 춘추관부터 시작하여 영빈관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춘추관은 대통령의 기자회견 장소와 출입 기자들의 기사 송고실로 사용된 공간입니다. 건물 뒤에는 정원을 조성하고 근처 온실에는 스카이로켓 향나무, 향나무, 스트로브잣나무 등 사시사철 푸른빛을 나는 나무를 심어두어 헬기가 내리면서 유리가 반사되는 것을 차감시키는 역할을 한답니다. 녹지원은 청와대 안의 정원으로서 청와대 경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뽑히며 백이십여 종의 나무와 역대 대통령들의 기념식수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나무는 한국산 반송으로 높이는 대략 십육 미터나 되고 백칠십여 년 이상 청와대를 지키고 있는 고목이랍니다. 관저는 대통령과 그 가족의 거주 공간으로서 생활공간인 본채와 접견 행사 공간인 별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식 청기와를 얹은 기역자형 지붕 형태의 소나무와 모란 등이 멋들어진 정원과 관저 밖의 연못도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수궁터 구본관에는 소나무와 철쭉과 함께 청와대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인 고목이 심어져 있고 박근혜 대통령 기념식수인 소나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소정원 가는 길에 야생화가 주로 심어져 있습니다. 대정원은 청와대 본관이 있는 자리로 대통령 집무와 외빈 접견 등의 국가적인 귀빈을 맞는 행사에 보통 쓰였습니다. 본관 들어가는 입구 양쪽에는 백 살이 넘은 반송이 들어서 있고 대정원 마당에는 잘 관리된 잔디와 본관 뒤에 백악산이 보여 청와대에서 가장 멋진 풍경을 자랑합니다. 영빈관은 대규모 회의와 외국 대통령이나 총리 등 국빈들을 맞이하고 공식 행사를 열었던 건물입니다. 영빈관 앞에는 김대중 대통령과 이희호 여사의 첫 남북 정상회담을 기념하여 식수한 무궁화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청와대 관람 시 다채로운 공연이 열리고 있으니 직접 청와대 관람으로 최고의 조경을 구경하세요.